돌아가시고 선이라는 분은 그것이 봅니다. 정면 앞쪽으로 보세요. 보시는 이 섬은 우리나라 명승 제 이 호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에 지정이 되어 있는 촛불 자연성의 길이 보존되어 있죠. 이 섬은 하나 아니고 네 개 합쳐 하나가 되어 바다 십자, 돌 십자, 물 십자, 하늘도 십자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지목할 때 보시면 십자가 뜻이죠. 자, 그래서 선 여러분들이 이제는 산꼭지를 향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동판에 바위 끝이 나타나죠. 저 바위가 선장도가 바로 불로초가 있던 장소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로초는 어, 사람이 캘라 해도 캘 수 없고 있을라 해도 있을 수가 없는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죠. 그러나 실제입니다. 자, 산꼭지 바위가 섬 점차 나타나면서 촬영을 하세요 할 때 여러분께 놓치지 마시고 촬영을 하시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해금강이라는 곳은 이렇게 아름다운 곳, 이 섬은 지금 하나같이 보이지만 네 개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산꼭지를 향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서서히 여러분들이 바위가 나타나죠. 잘 보시고요. 자, 선 여러분 이제는 카메라 조정하세요. 자, 사진을 찍으실 분, 눈으로 감상하실 분, 마음으로 담아가실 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을 찍으실 분은 준비하세요. 하나, 셋 하시면 촬영입니다. 둘. 자, 이제 손 여러분 촬영을 하세요. 두 번을 눌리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누르세요. 자, 저 나무 바위가 선장소가 바로 불로초가 있던 장소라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앞을 보세요. 자, 보시면은 계곡이 깊게 보이죠? 저것이 십자동굴 동쪽굴입니다. 지금 촬영하세요. 동쪽굴 지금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쪽굴 보시면서 오른쪽 정면이죠. 오른쪽 정면으로 보시면 이 굴은 사자동굴입니다. 자, 이제 앞을 봅니다. 오른쪽 오도방향 앞을 보세요. 자, 굴이 보이죠? 저 굴은 진시황 때 것이라는 분이 저 굴 속 십 년 세월을 보냈죠. 그래서 먹굴이라고도 부르지만 용굴이라고도 부릅니다. 촬영하세요. 자, 그래서 저 굴은 먹굴, 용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정면이죠. 오른쪽 정면으로 되어 있는 이 굴은 십자동굴 용굴입니다. 앞을 보세요. 앞을 보시면 바위 나타나죠. 저 바위는 촛대바위, 빨간 소바입니다. 지금 촬영하세요. 아비죠. 그래서 남자가 남자에게 지나가는 모습. 자, 파봉을 좀 보시죠. 자, 이제는 이곳에 들어가서면은 배가 흔들지 않습니다. 여기 파봉만 기다리세요. 오른쪽 오도방향 앞을 봅니다. 보시면은 바위 하나 나타납니다. 나타나는 바위는 불도를 단수한다 하여 불돌도 바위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른쪽 앞쪽으로 보시면 나타나죠. 자, 불돌 바위를 준비하시고 이 번 앞을 보세요. 자, 촬영하세요. 촬영이 보세요. 그래서 불도 바위 보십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 오른쪽 앞으로 또 봅니다. 보시면은 봉우리가 나타납니다. 나타나는 봉우리는 기우봉 역사문에도 기록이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자, 기우봉이 지금 나타나죠. 잘 보세요. 저 봉우리는 신석봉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신석들이 장장 머물다 간 곳 신석봉. 자, 오른쪽 산꼭지를 봅니다. 보시면은 사람이 앉아 아기를 업고 일을 하는 모습, 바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시선으로 보세요. 보시면은 여러분 마을이 나타납니다. 나타나는 마을은 해금강 호텔과 모텔이 모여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서 이제는 손 여러분 오른쪽으로 서서히 통과합니다. 자, 손 여러분 이제는 오른쪽 오도방향 오른쪽으로 보세요. 자, 보시면은 계곡이 나타나죠. 이 계곡은 자, 건축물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로 촬영하실 분들은 조금 기다리세요. 촬영하라 할 때 하시면 이쁘게 촬영이 됩니다. 준비됐죠? 하나, 준비하세요. 둘, 자, 얘를 본 촬영합니다. 이제 촬영하세요.
어딜, 어딜?
멋있죠? 이 버튼 치면서 아주 멋있게 촬영이 됩니다. 오른쪽 오도방향 앞을 보세요. 보시면은 계곡이 보이죠? 저 계곡은 바로 북불 되어 있죠. 자, 북한에 있던 해금강보다 우리나라 해금강이 잘 보존되어 있다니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앞을 봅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은 손 여러분 그렇죠? 왼쪽 앞바다, 오른쪽 앞바다 되어 있습니다. 바닷물이 강처럼 흐른다 하여 해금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닷물이 강처럼 흘러서
자, 손 여러분 이제는 남은 것은 선녀바위와 천년송이 남았습니다. 잘 보시고 촬영 잘하세요.
자, 오른쪽 보도방향 앞을 봅니다. 자, 보시면은 바위 나타납니다. 나타나는 바위는 바로 선녀바위죠. 옛날에 선녀가 약을 캐러 내려와 다른 선녀는 다 약을 캐 하늘을 올라갔지만 이 선녀는 두 손 모아 기도를 드리다 용암이 발생하면서 돌이 되었다 하여 선녀바위 되어 있습니다. 자, 선 여러분 잘 보시고요. 저 바위는 배가 앞쪽으로 전진하시면 모양이 바뀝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손 여러분들이 선녀바위는 여러분들이 올 때마다 볼 때마다 차이점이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선 여러분, 자, 보시고요. 자, 바위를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보는 겁니다.
아, 먹고 살자.
자, 이제 선 여러분 이 모습입니다. 촬영할게요. 자, 두 손을 올려 기도를 드리고 있죠.
아, 맞네.
선녀바위 이렇게 촬영하는 겁니다.
아까 그 선, 저기 선만에 기도하는 거 보니까.
자, 이제는 천년송입니다. 오른쪽 앞쪽으로 보세요. 바위 나타나죠? 저 바위는 사자바위입니다. 아저씨, 복판에다 그렇게 배를 떼어 놓으면 가는 배가 어디로 갈 겁니까? 한쪽을 좀 비켜줘야지. 자, 이제 촬영하세요. 오른쪽 앞쪽으로 보시는 저 악어처럼 보이죠? 저 나무가 천년송입니다. 하나, 둘, 셋 촬영하시고요. 마음속에도 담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손 여러분들이 보시고 한 번 더 촬영하세요. 이렇게 해서 해금강 천년송 보시면서 여기서 외도까지는 십 분입니다. 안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으로 다 이동하세요.
엄마가 바다에서 봤던 해파리는 저렇게 큰 건 아니었어. 작은 거였어. 근데 여기 바다 멀리 나오는 해파리가 엄청 천천히, 우리 천천히 가자. 어, 아니야, 좀 천천히.